여러 가지 이별 사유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뭐 그냥 정말 의견이 안 맞아서 싸울 수도 있고
물냉이냐 비냉이냐 이러다 싸, 이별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찍먹, 찍먹 부먹.
그러니까 뭐 먹을 거야?
어, 어,
그쵸?
아무거나, 아무거나로 싸워요.
아,
어.
다 좋거든, 웬만하면. <laughs>
아무튼.
어려워.
근데 저는 오늘 이런 좀 쉬운 것보다는 좀 더 어려운 배신, 배신으로 인해서 이별한 그런 사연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이름하여 바로 배신이 부른 땡땡땡 살인사건입니다.
네. 음.
이것도 살인이야, 살인사건.
어.
이천이십 년 칠월 영국 체셔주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한 여자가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 땡땡땡을 써서 살인을 저지른 사건이었어요.
네. 음.
근데 네, 살인 도구인데 이게 그 당시에 영국에서도 굉장히 큰 화제가 됐던
아, 저기 살인 도구예요? 음.
응.
사건이었습니다.
음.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으면 살인을 하게 될까요?
백문이 불여일견이잖아요. 일단 저희가 재연으로 구성을, 재구성을 해봤습니다.
어. 아.
어, 더 궁금해져요, 막.
영국의 장미의 전쟁 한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음, 무서워.
Help me! Somebody help me! Help! Somebody!
Who comes at this hour without any manner? Who is it?
코리나.
Missus Smith?
코리나 스미스.
What's the matter at this hour?
Call the police!
The police? What's the matter?
I've hurt him! I've hurt him really bad!
What?
I, I think I've killed him!
어떡해?
음.
What? Oh my God.
Did you have a good night? It's a fine day here. Mum and Dad are doing well. How are you doing there?
음, 아들, 아들.
아들이 타국에 있나 보죠?
그러게요. 어디 있는 거지?
아들이 썼던 편지인가 봐요.
마지막 편지.
마지막이라고 하면
Mum, forgive me for making this inevitable choice. But I can't stand him anymore! The man who bothered me is an evil!
헉, 아유, 어떡해.
아이고.
야, 근데 유서인데 그 사람이 누군지 얘기를 안 해줬네.
그쵸. 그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는데.
와.
코리나와 마이클 부부는 이 아들이었던 크레이그가 죽기 전에 엄청난 일을 겪고 죽게 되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유서도 남겨놓은 상태였는데 이 아들이 정신적으로 충격을 크게 받은 상태였고
네.
음.
그로 인해서 충격을 이기지 못하고 스물다섯 살 굉장히 어린 나이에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얘기를 들으면서 약간 의문점이 하나 생기는 게 그 처음에 막 코리나가 문에 찾아와가지고 막 제가 누군가를 해친 것 같아요.
음.
막 제가 죽인 것 같아요 라고 했잖아요. 네. 코리나의 사건과 아들의 죽음과 어떤 연관성이 혹시 있는 게 아닌가.
그러면 네, 한번 같이 보시죠.
계속해서 영상을 좀 보겠습니다.
It was that difficult. You should have told Mom. My poor boy.
참 황망하죠.
Mom, Dad, you're here.
Oh, you came.
Mom, Mom, were you thinking of Craig again? If you're just crying like this, how sad Craig would be.
Whatever happens, I can't forgive the man who made my son die.
He made my son die, and he made my wife sad. I'll kill him whatever it takes. But you have to be strong, okay? Not crying.
And I will do my best with Mom and Dad, so don't be too hard.
Honey,
Yes, dear, what is it?
어머, 다정하셔라.
I thought of you on the way back home earlier. What do you think? You like them?
Sure, they're pretty. Ah, and they smell so good.
No matter how beautiful, they're nothing compared to you.
Oh, love.
어머, sweet해라.
사랑꾼, 사랑꾼. <laughs> 영국 사랑꾼.
어.
왜 이렇게 sweet해?
사랑꾼.
남편이 큰 힘이 되어줬네요.
뭐야, 밀가루?
어머나.
엄마가 인격이 변해서 아들을 뭐 이런 건 아니죠?
뭐야?
I'll end you today.
저 뜨거운 걸?
어, 계속 부어, 세상에.
아니, 뭐야.
설탕물,
설탕물.
설탕물로.
설탕물입니다.
아.
이야.
설탕물 살인사건.
그렇죠.
아, 땡땡땡이.
땡땡땡 세 글자.
설탕물로.
설탕물.
아.
그러니까 코리나는 이 끓는 물에
네.
어, 야.
설탕 삼 킬로그램를 넣고 끓였어요. 그리고 끓인 다음에 이제 설탕물로 범행을 저지르게 됐는데 다들 지금 의문이 드시잖아요.
음,
왜 하필이면 소금도 있고 뭐 기름도 있고 왜 굳이 설탕물을 선택했을까요?
아니, 저걸 살인도구라고 이야기하기에는 너무 자체가
너무 달달하네요.
네,
너무 달다.
의문이에요.
너무 진짜 달달하고, 오, 처음 들어보는 것 같고요.
그렇죠.
화학 약품도 아니고, 어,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왜 설탕물을 썼는지 이해 자체가 안
음, 음, 음. 뭐 염산 이런 거, 그치.
뭐 이걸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거야.
가는데요?
근데 설탕물을 듣고 나 생각난 건데
아니면
음.
설탕이 들어가면 끓는 점이 올라가는 건 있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그거 말고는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맞아요?
예. 예.
오, 네. 사실 코리나 씨 사건을 조사한 경찰이 그때 당시 설탕을 물에 넣으면 물의 농도가 진해지고 물이 끈적거리게 되면서 피부에 더 잘 스며들게 됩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잔인한 거네.
아, 아니 그러니까 이건
끔찍한데. <laughs> 정말?
그쵸. 생각보다 끔찍하죠.
계획적으로 더 고통을 주기 위해서 이 사건을 저질렀다라고 봐야 되잖아요.
그러네. 악마라고 아까 한, 하지 않았나요?
그쵸.
그러니까 아들을 괴롭힌 게.
악마 같은 그 사람한테 최대한 고통을 주고 싶었던 거죠.
어쨌든 악마를 한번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 악마가
악마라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너무 추리하기가 힘들어요. 지금 상상이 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과연 누구한테 코리나 씨가 왜 그런 건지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음. 음.
함께 보시죠.
Mom, I have a word to say.
What, what is it? Tell me.
Well...
Come on. Why aren't you saying anything?
I knew why Craig died.
What? Is it true? You know how Craig died? Tell me, what happened to him?
왜, 왜, 왜?
Hold on. I'll get some tea. Wait a moment.
Thank you.
오, 아저씨.
아저씨 눈빛이 안 좋아요.
My dear, you're looking so thin these days. Daddy's worried, you know?
왜 불편해하지, 딸이 아빠를?
겁에 질리네요. 예.
Thank you.
머리 그만 만져, 좀.
Emily, are you okay?
어!
아이고.
I'm fine. I'm fine. It's not too hot.
Still, what if you get a scar? Wait a moment, let me get some ointment.
아이고.
너무 뜨거울 텐데.
There's lots on the chair too.
어. 어, 왜 저렇게 천천히?
어. 뭐야, 딸도 지금 뭔가 당하고 있나요?
아니, 성적 학대를 받았나?
Enjoy your dinner, my darling daughter.
뭐야?
손, 손, 손이야.
안 돼.
저건 이제 아들.
아.
What, what, what is it? Oh, what is it? What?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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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no.
아, 너무 싫다.
어, 안 돼, 안 돼.
조씨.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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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아.
음.
제 친아빠예요? 아니면 stepfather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새아빠
친아빠.
친아빠.
친아빠?
블루디.
Dad has molested me and Craig since we were young. <laughs> Craig died because of that.
오래된 얘기야.
What? Why didn't you tell me? If he had done something like that to you. I didn't know.
그걸 이제 안 거구나.
Craig, I'm sorry that Mom didn't know. But tonight it would be all over. The evil man who tormented you and Emily will pay. Mom will revenge for you. You're shamelessly sleeping after all you did to my children.
가장 고통스럽게 죽을 수 있는 뭐 방법이 뭐 화상에 의한 사망이라고 하잖아요.
맞아.
I'll end you today. I told you before, didn't I? The man that made my son die would pay for it. And you said the same thing, too.
You're sorry, Chrissy.
You evil man! You evil man!
No, no,
Die! Die!
아, 아니 그럼 마이클은 현장에서 즉사한 건가요?
아, 즉사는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전신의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가 화상을 입어서 피부가 벗겨질 정도로 상태가 심각했다고 해요.
음,
그래서 마이클이 화상치료센터로 옮겨졌는데 회복을 하지 못하고 사망을 하게 됩니다. 어, 사실 이 코리나의 남편이 이때 당시 팔십 세의 노령이었어요.
음,
네. 근데 저 나이 때면 당연히 회복을 하기는
음,
음.
쉽지 않았을 거예요.
코리나는 그럼 처음부터 남편을 죽이려고 했던 걸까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거는 아니었대요. 그건 아니었고 이 경찰 조사에 따르면 증거는 없지만 남편의 전신이 아닌 생식기에만 이제 물을 부으려고 했었대요.
음.
아, 근데 어쩜 이렇게 다들 그렇게 막 특정 부위만 그렇게 공격을 하는지 왜 하필
그, 그게 죄, 그게 죄니까. 그것 때문에 문제니까.
그거 때문에 음,
그것 때문에 생긴 문제니까.
상징적인 것 같아요. 예. 인간의 존재 가치가 생존할 수 있는가, 종족 번식을 할 수 있는가, 이 두 가지로 가치가 있냐 없냐로 따지게 되는데, 생식 능력이라는 걸 이제 박살을 내는 거죠.
음,
음.
네 존재 가치를 이제 사실은 예, 부정하겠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거 자체가 <laughs> 문제니까 상징적인 차원에서.
없애버리는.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요?
이 재판 당시 코리나는 남편을 죽일 의도는 없었다.
음,
그래서 정신이 혼란스러웠던 상황에서 이제 범죄를 저질렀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렇지만 배심원과 판사는 결국 그녀한테 유죄 판결을 내리게 됐고 십이 년형, 징역 십이 년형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음,
음.
법원이 코리나에게 징역 십이 년형을 내린 이유가 우선 첫 번째로 의도적으로 설탕물을 끓인 그 과정이 있었던 것이고, 그렇죠?
음,
계획을 어쨌든 세웠던 거고, 그리고 또 옆집에 갔잖아요.
구나. 네.
음,
근데 위급한 상황에서 구급대를 불러야지 굳이 왜 그렇게 가까이 있지도 않은 이웃한테 가서 도움을 청했는지
음,
시간을 약간 일부러 낭비한 느낌.
의문이. 그렇죠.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남편을 살해하게 되면서 그 범죄의 혐의가 남아있잖아요.
음.
근데 그것에 대해서 재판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음.
그 부분도 이제 판결에 영향을 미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마디로 이 살해 동기는 분명한데 어쨌든 남편을 살해한 행동은 정당화될 수가 없다는 네,
음.
음.
그런 결론을 내린 거죠.
이성을 잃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한편으로는 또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그래서 사실 이 코리나의 사건이 화제가 되면서 다양한 의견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모니터를 한번 같이 보실게요.
음.
네.
She shouldn't have gone to jail. She did what any real mom would do in this situation.
아, 이, 이 세상 모든 엄마라면 저럴 수 있어.
네, 저럴 수 있어요.
엄마라면.
어.
감옥에 가는 건 너무 안타깝다.
그 다음 코멘트, I can see both sides on this.
음흠.
He wasn't sort of intimate threat to anyone, so she should probably have let the court do their job.
Oh my God, I'm really upset.
<laughs> 어, 발음.
Yeah,
어, yeah, nice. 이제 한국 누리꾼들도 의견을 많이 냈어요.
음.
여기 보시면은 뭐 무죄라고 말씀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아들은 자살까지 했어, 이해 간다, 정당방위다.
그러네요. 음.
또 일부 누리꾼들은 아예 에스엔에스에서 Free Corina Smith라는 해시태그, 이분들은 당연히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죠.
음. 아.
이게 사- 이 사건에 대해서 이제 분노하는 이유가 친족 성범죄라서 더 그런 것 같고요.
네.
맞아요.
이 아이들의 존엄성을 말살하는 행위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부모가 세상의 전부잖아요.
음.
세상에서 처음 만나는 인간관계고. 근데 아주 어렸을 때부터 성적 학대를 계속 당하는 친구들은 세상과 타인에 대한 신뢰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당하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는 게 계속 지옥이라고 느껴지는 거죠.
아니 진짜 그 뭐 오죽하면 그랬을까라는 마음도 들고, 아 그래도 좀 참지 현실적으로 해결하지라는 생각도 들고 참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네.
네. 영국의 장미의 전쟁, 배신이 부른 영국의 설탕물 살인 사건의 전말을 들려준 에바 씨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박수 칠 일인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치게 돼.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기를.
모두의 즐거움 엠비씨 에브리원.